Let's go!
불타오르네.
Let's go!
불타오르네.
어, 귀여워, 귀여워. 아, 어떡해. 어? 저렇게 우울하다고요? 뚜뚜뚜뚜. 아니 근데 진짜 포인트 다 한다? 아, 너무 웃겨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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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니 제로투 사운드는 끼가 있어.
어, 끼 있어, 잘해. 근데 약간 은근 뚝딱이가 있어.
아, 이거 진짜 보니까 더 모르겠다, 그러니까. 어렵다, 어려워.
던던댄스 점프 많은데 아닌가? 떨어질라나? 전 던던댄스. <laughs>
<laughs> 아니 지금 벌써 땀이 흠뻑 젖었어. 이 열정 어떡해. <laughs> 아, 나 이번 내 스타일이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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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너무 순수하시다, 느낌이.
이분은 그리고 진짜 뚝딱이야.
춤을 좋아하는 것도 느껴지는. 그래서 연구원이시래.
안녕하세요. 저는 K-팝의 진심인 아이티 회사 연구원 한수교입니다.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<laughs> 좋아하는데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? 좋으니까. 평상시에 일단 퇴근하고 나서 연습실을 가서 새벽에 춤을 추고 오죠. 최근에 그 랜덤 플레이 댄스라고 참가를 했었죠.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게 되는 게 처음이거든요. 저희 이 뚝딱거림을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되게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저희 진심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왜 십 분 끝난 거야? 벌써 끝난 거예요?
근데 계속 있다 보니까 좀 쪽팔림도 사라진 것 같아.
춤 좀 외우셨어요?
아니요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자, 다들 긴장 푸시고 준비되셨나요?
네! Let's go! 여러분 화이팅! 여러분 화이팅! Oh my God!
어, 어떡해.
Oh my God!
어, 이번 분 너무 좋아요. 어, 이번 분 너무 좋아요. 어, 이번 분 너무 좋아요. 벌써 지치시면 안 돼요.
와, 됐다 라는 생각과 이게 진짜 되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춤으로 이런 합격 평가를 받아본 경험이 처음이라서 멋진 무대를 꾸미고 싶다는 생각을 그 순간부터 했던 것 같아요.